이번 이야기는 시청자분께서 익명으로 제보해 주신 실제 사연입니다. 현실감과 감정을 살리기 위해 일부 각색이 포함되어 있어 다소 어색할 수 있으니 너그러운 마음으로 봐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김태호는 38배야 간신히 결혼을 했다. 결혼이라는 단어가 마을에선 언제나 화두였지만 그에게는 먼 이야기였다. 어릴 적부터 부모님 곁에서 농사일을 돕고 동생들 뒷바라지를 하느라 결혼 생각은 뒷전이었다. 마을 사람들은 그를 노총각이라 불렀고 이따금씩 흘리는 농담 섞인 핀잔에 태호는 늘 웃으며 넘겼다. 하지만 속으로는 외로움이 깊이 뿌리내리고 있었다. 어머니는 늘 태호를 걱정했다. 너도 사람인지란 때가 되면 좋은 사람 만나야 한다. 그 말에 태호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마음 한켠에는 내가 과연 누굴 만나고 살 수 있을까라는 의심이 있었다. 그러던 중 농사일도 바쁘고 나이도 차서 국제 결혼을 고려하게 됐다. 태호가 선택한 건 베트남 처녀였다. 인터넷과 결혼중개업체를 통해 소개받은 리는 23세 조용하고 수줍은 여자였다. 처음 사진을 봤을 때는 그저 낯선 이방인일 뿐이었다. 하지만 나이가 차고 결혼할 기회가 없었던 태호에겐 새로운 시작이었다. 리는 한국어가 서툴렀다. 처음 만난 날 공항에서 내려 마중 나온 태호를 보고도 긴장한 듯 고개만 살짝 숙였다. 안녕하세요. 그녀가 짧게 인사했다. 태호는 어색한 미소로 어서 와라고 말했지만 말이 많지 않았다. 차 안에서 리는 창밖의 풍경을 신기하게 바라봤고 태호는 그런 그녀의 모습에 묘한 연민을 느꼈다. 그날 저녁 태호의 집에 린을 데리고 들어갔다. 작은 마을 외곽에 자리한 낡은 집이었다. 나무로 만든 툇마루에선 먼지가 일고 주변은 온통 논과 밭이었다. 린은 낯선 환경에 움츠러들었지만 꾹 참았다. 여기서 잘 살아야 해. 스스로 다짐했다. 며칠 뒤부터 린은 시골 생활에 적응하려 애썼다. 아침 일찍 일어나 장독대에 묻힌 된장과 고추장 냄새를 맡았다. 어머니가 가르쳐준 대로 밥을 지었다. 하지만 아직 한국어는 어려웠다. 밥통 버튼 하나 누르는 것도 낯설었고 밭일도 손발이 서툴렀다. 태호는 그런 린을 무심히 바라봤다. 시골살이는 이래야지.
고생은 누구나 하는 거다. 말로는 그렇게 했지만 마음 한켠엔 그녀가 너무 약해 보였다. 동네 할머니들이 와서 린, 밥 잘 챙겨 먹어라. 겨울에 고추는 이렇게 따야 한다라고 조언을 했지만 린은 늘 고개를 숙이고 듣기만 했다. 시어머니와의 관계도 녹록지 않았다. 어머니는 외국인 며느리에게 기대가 많았다. 우리 집 대들보 같은 애가 와야지 말만 잘 들어도 되는 거야. 하지만 린은 말이 달랐다. 언어가 부족해 소통이 어려웠고 문화 차이도 컸다. 말을 더 배워야지. 그래야 집안일도 더 잘할 수 있어. 어머니의 잔소리에 린은 눈물을 참았다. 그럼에도 린은 포기하지 않았다. 그녀는 시골 밭에서 하루 종일 고추를 따고 논둑을 고르며 땀 흘렸다. 아이를 낳을 준비도 했다. 임신 기간 동안 몸은 점점 무거워졌지만 린은 집안일을 멈추지 않았다. 태호는 그런 린을 별로 신경 쓰지 않았다. 여자가 집에 있으면 밥만 챙기면 되는 거야. 아이들이 태어났다. 첫째는 아들이었고 둘째는 딸이었다. 린은 밤마다 아이들의 울음에 잠 못 이루고 젖을 물리고 기저귀를 갈았다. 하지만 태호는 늘 늦게 들어왔다. 술자리에서 친구들과 웃고 떠들다 결국 취해 들어오곤 했다. 아이들은 베트남어와 한국어를 섞어가며 배웠다. 엄마는 베트남 말로 노래를 불렀고 아이들은 그걸 따라 불렀다. 태호는 그런 모습을 못마땅해 했다. 한국말도 제대로 못하는 애들 앞으로 어떻게 살려는 거냐? 말하곤 했지만 정작 아이들과 소통하려 노력하지 않았다. 시간이 흘러도 태호와 린의 거리는 좁혀지지 않았다. 시어머니와의 고부 갈등은 계속됐고 태호는 늘 엄마 편이었다. 린은 점점 말수가 줄었고 눈빛도 흐려졌다. 린은 매일 아침 밭으로 나갔다. 이른 햇살이 논두렁을 비출 때부터 허리 굽혀 고추밭에 섰다. 손끝으로 고추를 따내며 땀방울이 이마를 타고 흘렀다. 하지만 그녀의 마음은 밭보다 훨씬 더 무거웠다. 시골 생활은 녹록지 않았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쉬는 시간이 없었고 몸은 점점 쇠약해졌다. 아이 둘을 돌보는 일도 버거웠다. 밤이면 아이들이 울어 잠을 설쳤고 아침이 되어도 피곤함은 가시지 않았다. 하지만 김태호는 그런 그녀에게 관심이 없었다. 그는 밭에 나가 일한다기보다 동네 술집과 회관을 돌며 친구들과 술을 마시는데 더 많은 시간을 쏟았다. 힘들면 말해, 도와줄게. 린이 말해도 태호는 언제나 같은 대답을 했다.
여긴 시골이야. 이 정도는 참아야지. 린의 입장에서는 이게 너무나도 서러웠다. 참아라, 참고 또 참아라. 그 말이 울림이 아니라 벽이 되었다. 시어머니와의 갈등은 점점 심해졌다. 시집살이가 쉽겠냐? 밥은 왜 이렇게 질게 하냐? 애들이 왜 저렇게 크냐? 시어머니의 말은 비수처럼 그녀의 마음을 찔렀다. 린은 한국말이 완벽하지 않았다. 오해도 잦았다. 한 번은 시어머니가 린의 손에 빨래를 넘기며 이리 와서 좀 해라고 짜증 섞인 목소리를 냈다. 린은 죄송합니다라고 말했지만 그 말조차 제대로 전달되지 않았다. 태호는 시어머니 편이었다. 엄마 말씀도 들어야지. 너도 시집 왔잖아. 린이 서운함을 토로해도 그는 그냥 참고 지내라고 했다. 결혼은 그런 거야. 쉽지 않아. 린은 점점 입을 닫았다. 아이들도 한국말은 늘지 않고 베트남 말만 썼다. 어린이집에 다니면서도 친구들과 소통이 힘들었다. 선생님은 태호에게 전화했다. 아이들이 말이 느려요. 집에서 한국어를 좀 더 써야 합니다. 태호는 짜증을 냈다. 내가 어떻게 하라고? 걔들 엄마가 제대로 가르쳐야지. 린은 그 말을 듣고 더 위축되었다. 밤이 되면 린은 혼자 눈물을 삼켰다. 어느 날 술에 취한 태호가 집에 들어왔다. 린이 밥상을 차리고 있었지만 그의 눈빛은 냉랭했다. 밥은 왜 이렇게 늦게 차려? 애들 좀 잘 돌봐라. 그는 소리쳤다. 린은 무서웠다. 아이들을 끌어안고 조용히 눈물을 흘렸다. 시어머니는 그런 상황을 알면서도 모르는 척했다. 네가 잘하면 걱정 없을 텐데. 그 한마디가 린의 마음에 못을 박았다. 린은 힘들었지만 떠날 수 없었다. 아이들이 있으니까. 그 생각만으로 버텼다. 그러나 시간이 갈수록 그녀의 마음은 점점 더 멀어졌다. 그녀가 이곳에 있을 이유가 무엇인지 알 수 없었다. 린은 더는 참을 수 없었다. 길고 지친 하루하루가 마음을 짓눌렀다. 밭일은 갈수록 무거웠고 아이들을 돌보는 일도 점점 힘에 부쳤다. 무엇보다 그녀를 아프게 한 건 아무도 자신을 이해해주지 않는다는 외로움이었다. 시어머니의 잔소리와 남편의 무관심은 상처가 되어 그녀를 갉아먹었다.
한국어가 서툴러 소통이 쉽지 않았고 시댁에서는 언제나 참아라는 말만 들려왔다. 린은 하루하루 마음속에 쌓인 울분을 어찌할 바 몰랐다. 아이들을 두고 떠난다는 건 너무 무서운 일이야. 하지만 자신이 이렇게 지쳐 쓰러진다면 아이들에게도 해가 될 뿐이었다. 그래서 린은 깊은 고민 끝에 결정했다. 아이들을 시어머니에게 맡기고 잠시라도 자신만의 시간을 가져야겠다고. 그녀는 작은 가방에 필요한 것들을 챙기고 아이들이 잠든 사이 조용히 집을 나섰다. 부엌 식탁 위에 짧은 편지를 남겼다. 아이들을 잘 부탁합니다. 저는 잠시 쉬러 갑니다. 언젠가 돌아올게요. 그 편지를 남기고 린은 울음을 참으며 마을 밖으로 걸어나갔다. 두려움과 미안함이 가슴을 짓눌렀지만 그녀는 이제 스스로를 지켜야 했다. 남편 김태호가 집에 돌아왔을 때 집은 너무 조용했다. 아이들은 아직 잠들어 있었고 아내는 없었다. 책상 위에 놓인 편지가 눈에 들어왔다. 아이들을 잘 부탁합니다. 그 글씨가 태호의 심장을 무겁게 눌렀다. 마을 사람들은 속삭였다. 저 처자가 결국 도망쳤다더라. 남편이 제대로 살피지 못했으니 당연한 일이다. 태호는 뒷감당할 생각 없이 자신만을 위한 시간을 보내며 술잔을 기울였다. 하지만 집안에서는 아이들이 점점 말이 없어졌고 엄마를 그리워하는 눈물을 흘렸다. 린의 떠남은 가족 모두에게 깊은 상처를 남겼다. 그러나 그녀는 잠시 머리를 식히고 다시 돌아올 날을 꿈꾸며 먼 길을 걸었다. 린이 집을 떠난 뒤 집안은 이전과는 전혀 다른 분위기로 변했다. 아이들의 웃음소리는 줄어들었고 말수도 점점 적어졌다. 민석이는 학교에서 친구들과 어울리지 못하고 혼자 점심을 먹었다. 그는 베트남어가 섞인 한국말을 제대로 구사하지 못해 따돌림을 당했다. 너희 엄마 어디 갔냐? 아이들은 그런 질문을 받을 때마다 속으로만 답했다. 모른다. 하지만 그 모른다는 말 속에는 깊은 외로움과 불안이 담겨 있었다. 민지는 아직 어린 나이였지만 엄마가 없는 집이 낯설고 무서웠다. 밤이면 자다가 울음을 터뜨렸고 아빠는 그런 아이를 달래줄 힘조차 없었다. 태호는 술에 취해 집에 들어오는 날이 많아졌고 취기가 가시지 않은 채 아이들 방을 스쳐 지나갔다. 시어머니는 자신도 모르게 한숨만 내쉬었다. 이래서 어떻게 살라고. 그 말은 속으로만 되뇌었다. 하지만 바뀌는 것은 없었다.
태호는 술에 취해 마을 술집을 전전했다. 그곳에서 잠깐의 위안을 찾았지만 집으로 돌아오면 현실이 기다렸다. 술에 취한 채로 아이들의 울음소리를 듣고 텅 빈 부엌을 보고 린의 부재를 실감했다. 그러나 그는 변하지 않았다. 내가 뭘 어떻게 하겠어. 자신의 무기력함을 탓하기보다는 체념하는 마음이 컸다. 아이들을 돌보는 일은 시어머니와 자신이 해야 하는 의무일 뿐 감정은 이미 멀어져 있었다. 아이들은 점점 말을 잃었다. 가끔은 학교에서 받은 상처를 가슴에 묻고 혼자 눈물을 삼켰다. 태호가 집에 없을 때면 민석이는 창밖을 멍하니 바라보며 엄마를 기다렸다. 엄마가 돌아올까? 그 질문에 답할 사람은 없었다. 마을 사람들도 점점 멀어졌다. 저 집은 뭐가 문제인지 애들이 저렇게 자라나. 부모가 제대로 챙기지 않으니 애들이 고생이지. 뒤에서 속삭이는 소리들이 아이들의 마음을 더 찢어놓았다. 태호는 자신의 무책임을 인정하지 않았다. 다 세상이 원래 그런 거야. 애들은 놔두면 알아서 커. 그는 그렇게 자기 합리화를 했다. 시어머니도 마음 한구석에 쓸쓸함이 쌓여갔지만 그저 참았다. 내가 이래서 며느리 잘 들여야 한다고 했지. 말은 그렇게 했지만 속마음은 누구보다 아팠다. 시간은 흘렀다. 아이들은 자라났지만 상처는 아물지 않았다. 민석이는 내성적이고 조용한 아이로 자라났고 민지는 밝은 웃음을 잃은 채 점점 무기력해졌다. 태호의 삶은 술과 무관심 속에 갇혀 있었다. 집에 돌아와도 마음을 나눌 사람이 없었고 아이들은 점점 더 그를 멀리했다. 가족이란 이름 아래 모여 있었지만 그들은 서로를 잃은 채 각자의 상처만을 안고 살았다. 그리고 그렇게 그 여름은 저물었다. 누구도 그날의 상처를 제대로 치유하지 못한 채 시간만 허무하게 흘러갔다. 서로에게 조금 더 따뜻해질 수 있는 시간이 되길 바라며 오늘 사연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